예수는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 해결사 참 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창왕 시대 살릴 렘넌트 세계복음화.
비전은 아멘. 자, 선생님 따라해보자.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아멘. 자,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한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제목이에요. 말씀 제목은, 자, 선생님 따라해보자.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
기다리는 자. 자, 그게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지요. 자, 말씀은 마가복음이에요. 자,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 말씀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름이 나왔어요. 요셉이 나왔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된 요셉일까요? 어, 같은 이름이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지역의 이름 아리마대에 살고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자, 이 요셉은 공회원이라고 자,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요. 공회원은 누구시냐면, 자, 유대인, 예루살렘에 있는 큰 나라의 일을 하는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어, 그런데 이때는 로마의 속국이 되어서, 예전에 우리나라가 어, 일본 나라의 속국이 되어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 떴어요.
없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요셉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몸, 예수님의 몸, 돌아가신 몸을 자, 로마에 있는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달라고 요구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돌아가신 몸도 자, 공회원인 요셉이 마음대로 할 수 없을 그 시대였어요. 바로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빌라도에게 가서 요구를 했더니 빌라도가 어, 예수님이 정말 돌아가셨는지 확인해보라 하고 그게 확인이 되어지니까 가져가세요 했어요, 빌라도가. 그래서 요셉이 자, 어떻게 했냐면 요셉이 그 가문에 준비된 무덤이 있어요. 거기에는 음, 왕족, 귀족들이 어, 그 가족, 가문 사람들이 어, 죽어서 자, 모셔지는 무덤. 그곳을, 그곳에 예수님의 몸을 거기다가 장사했어요. 어, 그 무덤에 예수님을 누이셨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세마포, 하얀 천으로 된 세마포로 감싸서 그 무덤 안에 요셉이 이렇게, 어, 예수님의 몸을 누우셨어. 그 세마포는요, 무엇을 뜻하냐면 제사장임을 뜻하고요, 왕, 주인임을 뜻해요. 이 세마포로 감싼 예수님의 몸이 그 무덤 안에, 돌무덤 안에 어, 누이셨고, 또 그곳을 군인들이, 로마 군인들이 돌 앞에 입구에 딱 닫아놓고 거기를 지키고 있었어요. 자, 요셉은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고 어, 표현되어 있어요. 존경을 받는 사람. 세상에서도, 세상 사람들에게도 지도자로 있는 자리에서 나만 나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사랑한 요셉은요, 또 많은 육신의 힘을 갖고 있던 요셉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도 많이 주었어요. 그래서 존경을 받았어요. 자, 이 요셉은 또 하늘의 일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그리스도의 제자였어요. 자, 위에서부터 전달받았던 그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언약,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을 정확히 붙잡았어요. 그거는요, 믿었다는 뜻이에요. 긴가민가가 아니라 대충이 아니라 믿음으로 확실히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뭐, 뭐냐면 바로바로 그리스도로 보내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자, 애굽 나라에 노예로 있을 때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어떻게 됐어요? 어, 죽음의 사자가 넘어서 그 피 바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애굽, 출애굽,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 노예에서 빠져나와서 광야길을 갔지요. 자, 그 어린 양의 피 언약을 믿음으로 붙잡았어요. 또 하나님이 광야길을 갈 때 더울 때는 어떻게 했어요? 시원한 그늘, 또 추울 때는 어떻게 했어요?
불기둥, 뜨거울 때는 구름 기둥으로 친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역사하심으로 또 배고플 때 먹을 거 필요할 때 만나 메추라기 주시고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시는 그 증거를 요셉이 꽉 붙잡았어요. 자, 그리고 요셉은 자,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의 언약도 꽉 붙잡았어요. 선생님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왔는데요. 거기에서 음, 어린 양의 첫 새끼 양소 잡아가지고 피를 내서 어, 자, 예수님 대신 자, 제단에 드릴 그 짐승을 잡아서 피를 내는데요. 거기에서 짐승을 사고 파는 돈 버는 거에 장사하는 거에 집중되어 있는 사람들을 음, 보고 보시고 예수님이 와서 그 상을 엎어버렸어요. 엎어버리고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다, 다시 일으키리라. 이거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의 증거로, 하나님이란 증거로 하루 이틀 사흘 만에 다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부활하신 것을 뜻해 이 언약을 꽉 붙잡은 요셉이었어요. 자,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자, 부활의 그리스도가 자, 우리의 첫 성전이 되어 주심을, 그의 몸이 첫 성전이 되어 주심을 언약으로 꽉 붙잡은 요셉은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 아까 선생님 말씀 음, 전달한 것처럼 요셉 가문의 무덤으로 써야 될 그곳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자, 그곳이 첫 성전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어떻게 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부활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자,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 렘넌트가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일을 믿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축복을 요셉을 통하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 요셉이 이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바로 자, 거듭남의 그 축복을 받았어요. 거듭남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그 사실을, 그 언약의 말씀을 내가 믿는 거예요. 믿고 꽉 붙잡고 내가 여기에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도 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내 마음으로 믿고 또 입으로 시인하여서 내 마음에 새기는 그 예배가 되기를 바래요. 자, 하늘의 일을 믿는 요셉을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어, 이루어질 것에 대한 그 기다림의 축복이 있었던 것처럼, 자, 우리도 자, 요셉이 붙잡았던 정확한 언약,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겠다 약속하시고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어주시는 그 어린 양의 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언약, 또 성전, 교회가 어, 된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꽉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의 그 확신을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오늘도 꽉 붙잡아야겠어요. 자, 자, 이렇게 척성전, 예수님이 몸, 돌아가신 몸이 누우셨고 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그리스도로 찾아오신 그 무덤의 첫 성전이 되어주셔서 그곳에 우리가 부활의 첫 그 열매가 어, 되어주신 그 증거, 그 성전, 그 비밀을 가지고 우리는요, 어떤 꿈을 꾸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고 소망이고 꿈이에요. 그게 바로 바로 세 가지의 뜰이에요. 자, 오늘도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이 언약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꿈을 꾸고 준비하는 렘넌트가 되기를 바래요. 그 언약이 무슨 꿈인가요? 자, 아이들의 뜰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영적 서밋으로 부름 받았지요? 요셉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렘넌트로 하나님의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어요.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요, 도장으로 꽉 찍었다는 거예요. 자, 요셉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로 영적 서밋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우리들이 이곳에서 훈련받는 곳을 말해요. 자, 또 이방인의 뜰, 이삼칠 나라에 있는 모든 다민족, 자, 우리나라 사람 아닌 다른 나라 사람, 이삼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 이곳에 이방인의 뜰, 자, 교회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믿는 자로 요셉처럼 그리스도로 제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삼칠에 어, 세계복음화하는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는 그 일을 할 자, 이방인의 뜰, 이삼칠 나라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자, 또 하나님을 떠나서 마음도 아프고 생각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한 그 하나님 떠나 있는 영혼들이 자, 하나님을 만나고 또 기도하여서 자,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신 그 자, 기도의 뜰 이곳에서 치유받고 자, 여기 있는 영적 서밋 힘 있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치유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제자로 세워지는 자, 치유 기도의 뜰. 자, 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언약을 주셨어요. 이 축복을 우리가 자, 꿈을 날마다 기도로 꾸고 준비하는 렘넌트가 되어야겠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요셉처럼 이루실 터인데 우리가 거듭남의 축복이 그 비밀이 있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자, 하나님 일을, 자, 하나님 나라 일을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 일 속으로, 자, 하나님의 절대계획 속으로 쏙 들어갈 수 있는 거는요, 우리가 그런 올바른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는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의 이 언약을 내가 믿음으로 붙잡고 확신하면서요, 날마다 기도를 누리는 렘넌트로 인도받아야겠어요. 오늘도 이 축복을 누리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